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 보면은 하나님께서 크고 흰 보좌 그 위에 앉으셨는데 그 하나님 앞에서 심판받는 모습이 나온다라고 하는 것이죠. 우리는 오직 믿음으로만, 즉 십자가의 구원의 은혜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받는다라고 하는 분명한 진리가 그대로 이루어짐을 또한 오늘 말씀 속에서 우리가 확인하는 것을 발견하게 됩니다. 왜? 생명책에 기록된 자와 그렇지 않은 자가 분명히 나누어지기 때문이죠. 예. 그래서 믿음으로 구원받는다라고 하는 이 진리가 얼마나 중요한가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예수님께서 복음서에서 복음 선포하시고 사도 바울이 복음 전하면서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분명히 선포하지 않았습니까? 그것을 통해서 우리 모두가 깨달아 알고 있는 것들이 오늘 말씀 속에서 확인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근데 분명한 것은 무엇인지 아십니까? 심판이 임하지만 그때를 정확히 우리는 알지 못하죠. 그렇기 때문에 성도된 우리는 이 심판을 어떻게 지혜롭게 준비하는가라고 하는 게 참 중요합니다. 분명한 건 심판은 이루어집니다. 근데 그때를 알지 못하게 우리는 두려움에 사로잡혀가지고 어쩔 줄 몰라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지혜롭게 믿음의 사람답게 담대하게 이 심판을 준비하는 존재가 되어야 하는데 어떻게 준비해야 되냐라고 하는 것이죠. 오늘 말씀 속에서 우리는 세 가지 준비하는 모습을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자, 우리 첫 번째는요, 십이 절 말씀 보십시다. 십이 절 말씀입니다. 다 찾으셨습니까? 우리 같이 읽습니다. 십이 절 자 시작. 또 내가 보니 죽은 자들이 큰 자나 작은 자나 그 보좌 앞에 서 있는데 책들이 펴 있고 또 다른 책이 펴졌으니 곧 생명책이라. 죽은 자들이 자기 행위를 따라 책들에 기록된 대로 심판을 받으니. 아멘. 자, 우리가 십이 절 말씀을 읽었습니다. 안, 하나님 앉아 계신 보좌 앞에 책들, 그리고 또 다른 책, 곧 생명책이 펼쳐져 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되죠. 즉, 두 가지 책이 있습니다. 두 가지 책, 책들, 그리고 생명책이라고 하는 또 다른 책이 하나님 앞에 펼쳐져 있습니다. 그럼 이 두 가지 책이 어떤 책일까요? 먼저 말씀드린 책들이라고 하는 것, 이 책들이라고 하는 것은 이 세상에 존재하는 모든 사람들의 행위가 기록된 책입니다. 예. 믿는 자나 믿지 않는 자나 구별 없이 이 책에는 모든 사람들의 행위가 기록되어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또 다른 책, 생명책이라고 하는 책이 나오죠. 이 생명책은요, 구원받은 자, 그 구원받은 자의 이름이 기록되어 있는 책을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이 두 가지 책이 다 하나님 앞에 펼쳐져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예.
이 두 가지 책이 다 하나님 앞에 펼쳐져 있다라고 하는 의미가 무엇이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세상 모든 사람들의 행실을 다 알고 계시다라고 하는 거죠. 각 사람의 행위는 다 이 책에 기록되어 있다라고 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하나님이 사람들의 모든 행위를 알고 계심으로, 예, 나도 예외가 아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성도는 그러기 때문에 당연히 죄악을 멀리해야 하며 또한 자기 자신의 생각과 행동을 말씀으로 지켜나가는, 즉 말씀으로 다스려 나아가는 그런 신앙의 삶을 우리가 살아야 된다라고 하는 거죠. 교회 다니고 예수 믿는다 하지만 우리들의 행위도 그 책들에 기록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예수 믿어 구원받았기에 생명책에 내 이름도 기록되지만 또한 다른 책에도 내가 이 땅에서 어떻게 살았는지 그 행실이 다 기록된다라고 하는 거죠. 그러게 어떻게 살아야 됩니까? 예, 우리의 코끝에 호흡이 붙어있는 동안 내 생각과 행동을 하나님 말씀을 통해서 다듬어 나아가야 하고 또한 지켜 나아가야 하고 하나님 기뻐하시는 삶의 모습을, 신앙의 모습을 만들어 나아가는 우리가 되어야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기억하십시다. 우리 믿는 자의 행동도 하나님 앞에 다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것을 하나님이 빠짐없이 보고 계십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이 땅에서 믿음을 가지고 살아갈 때 우리의 생각과 행동을 하나님 기뻐하시는 모습으로 늘 만들어 나아가는 성도의 삶을 살아가야 한다라고 하는 것 꼭 기억하시고 삶을 살아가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자, 우리 두 번째는요, 십삼 절 말씀 보십시다. 십삼 절 다 찾으셨습니까? 같이 읽습니다. 시작. 바다가 그 가운데에서 죽은 자들을 내주고 또 사망과 음부도 그 가운데에서 죽은 자들을 내주매 각 사람이 자기의 행위대로 심판을 받고. 아멘. 자, 여러분들 이 십삼 절 말씀 보면은 바다 가운데에서 죽은 자도 또 사망과 음부에 죽어 들어가 있던 자도 다 하나님 심판 보좌 앞으로 나온다고 말하는 걸 보게 됩니다. 자, 그럼 우리 십이 절 끝부분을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책에 대한 설명이 끝난 다음에 십이 절 끝부분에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죽은 자들이 자기의 행위를 따라 책들에 기록된 대로 심판을 받으니, 이렇게 되어 있죠. 그 다음에 바다, 그 다음에 또 사망과 음부, 거기에서 죽은 자들이 다 하나님 앞으로 나와 자기의 행위대로 심판을 받는다라고 말합니다. 예, 모든 자가 예외 없이 심판을 받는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근데 잘 보세요. 바다에서 죽어서 그 시신을 찾을 수 없어도, 예, 바다가 내어준다고 말하고 있지 않습니까? 예.
또 사망과 음부, 이 사람이 상상할 수 없는 이 죽음의 장소 아닙니까? 그런데 그곳에 있던 자들도 심판의 때가 되면 모두 다 하나님 앞에 나와 심판을 받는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야, 이게 참 두렵고 떨리는 말씀이에요. 교만하고 이 세상에 빠져 살고 있는 어리석은 자들은 죽으면 끝이라고 생각합니다. 죽음 이후는 아무것도 없다고 생각합니다. 따라서 영원한 심판이나 형벌은 생각하지도 않지요. 그래서 마음대로 살아갑니다. 하나님 말씀 무시하고 복음도 듣지 않습니다. 하지만 생명책에 기록된 성도인 우리들, 세상에 분명히 그러기 때문에 증거해야 합니다. 죽음이 끝이 아니다. 반드시 행위에 따른 심판이 있다라고 하는 걸 우리는 증거하는 삶을 살아가야 된다라고 하는 거죠. 왜? 우리는 생명책에 기록되어 있기에. 그렇죠? 예. 그런 의미에서 이 땅을 살아가는 성도의, 특별히 마지막을 준비하는 성도의 두 번째 모습은 무엇이어야 되겠습니까? 예, 전하는 자. 네. 여러분들이 정말 마음에 품고 애끓게 기도하는 분들이 있지 않습니까? 그들이 꼭 주님 앞으로 돌아올 수 있도록 더욱 간절히, 그리고 삶으로 예수 믿는 모습을 잘 보여주는 우리가 되어야 한다라고 하는 것 다시 한번 깨닫게 됩니다. 이것을 지켜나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우리 십오 절 말씀 보십시다. 십오 절 말씀 같이 했습니다. 자, 시작. 누구든지 생명책에 기록되지 못한 자는 불못에 던져지더라. 아멘. 예, 불못에 던져지는 심판이 있습니다. 이게 우리 지옥불이라고 흔히 이야기를 하지요. 근데 저는 이 십오 절 말씀을 묵상하면서, 예, 제 개인적으로 제 마음속에 커다란 울렁거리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예, 그 느낌이 뭐냐 하면 은혜로 구원받은 것, 이게 이것만이 살 길이구나라고 하는 것을 크게 느꼈어요. 예. 이 살 길에 들어선 우리는 복이 있구나라고 하는 걸 깊이 깨달았습니다. 왜? 불못에 던져지지 않습니까? 생명책에 기록되지 아니한 자는 한 명도 예외 없이, 예, 그 책들에 기록된 행실에 따라서 하나님 앞에 심판받고 불못에 던져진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기에 이것을 거꾸로 뒤집으면 생명책에 기록된 나 구원받았다고 안심하지 말고, 그렇죠? 천하 모든 만민이 생명책에 그 이름이 기록될 수 있도록 예수님 말씀 따라서 땅끝까지 복음 증거하는 내가 되어야 하는구나 라고 하는 것을 다시 한번 깨달아 알게 되었습니다.
생명책에 내 이름이 기록되어 있으니 예수 믿고 구원받아 이제 성화의 삶을 살아가고 하나님 나라에 분명히 들어가 영화로운 삶을 살아가게 될 터인데 이 귀한 삶을 나 혼자만 살아서는 안 된다. 나누고 전하고 증거하고 특별히 예수 믿는 자의 복된 삶을 보여주는 내가 되어야 하는구나. 내가 구원받은 자의 샘플이 되어야 하는구나 라고 하는 걸 다시 한번 깨달아 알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 우리 이렇게 살아가십시다. 그렇게 될 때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은혜도 주시고 또한 성도의 삶에 하나님께서 축복해 주셔서 아, 예수 믿으면 이런 은혜 가운데 이런 축복 가운데 살아가는구나 라고 하는 걸 세상 사람들이 보고 부러워하도록 우리를 사용해 주실 줄 믿습니다. 그 도구로 쓰임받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십시다. 주님 고맙습니다. 오늘도 계시록의 말씀을 통하여 이 말세지 말에 우리가 어떤 신앙의 자세를 가지고 믿음 생활하며 살아가야 할지 깨달아 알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불못에 던져지는 분명한 심판이 있습니다. 어느 책에 내 이름이 기록되느냐가 참 중요한 것을 발견하게 됩니다. 주님, 생명책에 이름이 기록된 우리들, 그 생명책에 이름이 기록되지 못한 자들을 향하여 복음을 전하며 복음으로 예수 믿고 구원받은 자의 삶이 얼마나 기쁘고 복되고 행복한 것인지 보여주고 증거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주신 말씀 속에 내가 지켜나가야 할 세 가지 신앙의 모습 꼭 지켜나가며 감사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이끌어 주실 줄 믿사옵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